여러분 시리도 반응하셨어요? Hi 빅스비, 헤이 카카오, 시리야.
시그널.
잠깐만요 여러분. 누가 오신 것 같고 잠시만, 잠깐만. 입덕! 메리 크리스마스! 아, 근데 아, 손 그만. 아, 입에 계속 털이 들어와. 안녕, 메리 크리스마스. 여러분은 크리스마스, 그러니까 산타가 있다는 걸 언제 알게 됐어요? 산타가 있다는 걸 언제 알았어? 산타가 있다는 건 산타라지 보고 알았어요. 언제 봤대? 아, 산타 유치원 선생님이 산타 분장하고 선물 주셨어요. 그래서 믿었는데 제가 원하는 장난감 말고 책 주심. 나는 이제 크리스마스 파티를 하는 거야, 유치원에서. 이제 아침에 유치원 가려고 또 신발장에서 신발을 신고 있는데 수상한 선물 상자가 있는 거야. 그래서 아, 선물 상자구나 하고 말았지. 근데 유치원에 갔는데 내가 봤던 그 우리 집 신발장에 있는 선물이 있는 거야. 그래서 저거 설마 내 선물인가? 라고 생각을 했는데 누가 봐도 수상한 산타 할아버지가, 누가 봐도 산타 옷을 입은 그냥 아저씨가 자기가 산타라고 주장하며 나한테 사실 알고 있었다며, 네가 가지고 싶은 선물이 무엇인지 사실 본인은 알고 있었다며 그 선물을 나한테 주는 거야. 그래서 그래요, 일단 뭐 고마워요 하고 받긴 받았지.
일단 갈 수 있는 데까진 가보자고.
집에 가서 엄마한테 이제 말을 했어. 엄마 있잖아. 근데 아침에 내가 신발장에서 봤던 선물이 우리 유치원에 있더라. 근데 가까이서 보면 다 티가 날 만한 산타 수염을 쓴 어떤 아저씨가 나한테 본인이 산타라며 나한테 줬다. 어떻게 된 거냐. 그랬더니 엄마가 그 표정이 잊혀지지가 않아. 부엌에 서가지고 이렇게 물어봤거든, 엄마한테. 엄마가 산타 할아버지가 전해주신 걸 거다. 산타 할아버지가 집에서 내 유치원까지 전해주셨는데 이제 바쁘셔서 뭐 이렇게 뭐라고 하셨던 것 같아요.
Se polokan tahti jalkani pohki kutkutti. Ievan äiti se tyttö se vahti, vaan kyllähän Ieva se jutkutti.
아, 충분히 납득이 가잖아. 전 세계에 있는 친구들한테 다 선물을 줘야 되는데 그 유치원에 앉아가지고 이렇게 하루 종일 막 오호호 장미반 백합반 오호호 개나리반 해바리 막 이렇게 할 수는 없잖아. 그래서 아, 그렇구나. 아, 그럼 이게 끝이냐. 원래 밤에 몰래 와야 되는 거 아니냐. 오늘 산타가 오지 않을까라고 했지만 엄마는 단호하게 아니라며. 아니, 그 선물이 끝이야. <laughs> 아니, 올해 크리스마스 선물은 그게 다란다. 그래서 아, 그러냐. 아, 내년에 기약하겠다. <laughs> 매년 크리스마스 선물을 나한테 들켰던 것 같아. 되게 티나게 갑자기 아빠가 막, 막 이러면서 갑자기 안방에서 나오고. 그래서 뭐야? 그럼 안방이 뭔데? 그래서 안방 옷장 열어보면 선물 있고 막, 뭐야? 와지도 않는 인형 막 선물해주고 막. 그런 인형, 우리 때 한참 유행했던 그 인형 있잖아요. 막 이렇게 누우면 눈 감고 일어나면 이렇게 막 눈 뜨는 거. 나 너무 무섭거든. 난 그런 선물 진짜 싫어하거든. 인형을 싫어하거든, 나는. 인형 선물 받았어. 난 너무 싫었어.
그러니까 나는 약간 좀 내가 요구하는, 그러니까 내가 가지고 싶은 거, 내가 지금 하고 싶은 거를 직접적으로 좀 말을 잘 못하거든? 그래서 약간 그 막 엄마 엄마 산타 할아버지가 이거 선물 사줬으면 좋겠어요 막 이렇게 안 하고 막 약간 막 되게 되게 티나게 막 와 이거 되게 좋겠다. 와 이거 되게 요즘 유행하는 장난감인. 와 이거 진짜 크리스마스 선물로 받으면 진짜 행복할 것 같은데 산타가 들으려나.
Kuuluu se polokan tahti, jalkani pohkii kutkutti.
약간 이런 타입이라서 어느 순간부터 내가 원하던 선물을 좀 주는 것 같아. 허허허허허 허허허허허허허. 그래서 좀 눈치를 챘지. 산타가 없을 수도 있겠다. 하지만 성인이 돼서 난 알게 됐지. 산타는 있구나. 산타는 있어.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선물이라는 물질적으로 선물을 주는 게 아니라 크리스마스 근처에는 항상 좀 약간 뭔가 좋은 일이 생겼던 것 같아. 너무 약간 좀 자기 위로일 수도 있는데 크리스마스 근처에는 좀 약간 뭔가 내 기준에서 기분 좋은 일들이 생기는 것 같아. 나는 그걸 산타가 준 선물이라고 생각하면서 살고 있어. 그러니까 잘 찾아봐야 돼. 정말 조그만 게 지나갈지도 모르거든. 그래서 막 좀 찾아봐야 돼. 산타는 있어. 크리스마스가 오면 뭔가 하나라도 고맹이가 갑자기 내 무릎에 앉았다. 올해 산타의 선물. 호호호.
Sillä eipä se silloin kiellot haittaa.
근데 그러면 기분 되게 좋아요. 산타 호호호 이 녀석 귀엽구만 하고 딱 지나가면 되게 기분 좋은데? 여러분들도 해봐요. 진짜 기분 좋아. 그럼 이번엔 그런 선물 받았어요? 네, 저는 선물 받았어요. 저는 얼마 전에 길 가다가 멍멍이가 친하게 다가와줬어요. 헐. 이건 진짜 빼박 크리스마스 선물이다. 빼박. 진짜 산타 같아요. 벽난로 타고 창문 타고 들어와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그거 너무 불법 침입이야. 그럼 이제 안 돼. 문 앞에 잉동 하고 선물 놓고 가야 돼. 오, 메리 크리스마스. 크리스마스 선물이 없어요.